안녕하세요. 달인홈 닥터예요. 바디 샤워기 철거를 해서 해바라기 일체형 설치하겠습니다. 바디 샤워기 해체를 하실 때 양옆에 너트가 이렇게 지금 숨겨져 있는데 이 너트 마개를 먼저 풀어내시고 옆에서 보게 되면은 너트가 이렇게 보입니다. 드라이버나 전동드릴을 이용해서 풀어주세요. 완전히 빼주세요. 바디 샤워기가 들어서 이렇게 해체가 되는 겁니다. 일자 드라이버로 수전에 있는 편심을 돌려서 잠궈주세요. 몽크로 냉수, 온수 이 호스를 풀어서 해부를 해 줄 거예요. 몸체를 해체를 하였으면 드러내시고 바디 샤워기 브라켓까지 전부 다 철거를 했는데 이전 영상에 올렸던 칼브록 빼는 방법을 피스를 장착을 해서 칼브록을 빼내시고 여기에 실리콘이나 벽시멘트로 마감을 할 거예요. 항상 이 칼브록 빼실 때는 피스를 다시 장착을 하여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쉽게 나옵니다. 깨끗이 여기를 다 닦아내시고 해바라기를 장착을 해 볼 거예요. 먼저 편심을 장착을 다 하셨으면은 요즘 일체형 해바라기는 손쉽게 타공을 할 수 있도록 박스 안에 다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맞춰서 이 편심하고 이 스티커 자체하고 일직선으로 될 때 맞춰서 타공을 해서 샤워기 몸체를 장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스티커 지금 타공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타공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먼저 타일이 손상될까 싶어서 일 차로 타공을 한번 해서 육 점 오 파이로 다시 타공을 할 거예요. 일 차 타공을 하여서 육 점 오 파이로 다시 타공을 할 거예요. 스티커 떼내고 해바라기 몸체에 부착하는 브라켓을 먼저 장착을 할 거예요. 타공한 자리에 칼블록을 장착을 다 네 개를 하여서 좌우 몸체 잡아주는 몸체 브라켓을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좌측은 좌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좌측 장착하시고 우측도 브라켓을 장착을 해주세요. 온냉수 고압호스가 온수는 빨갛게 되어 있고 냉수는 파랗게 되어 있으니까 온수는 빨간 편심에 연결을 하고 원키로 최대한 조여주세요. 냉수도 최대한 조여주세요. 편심 자체를 바로 일직선에 서가지고 있으면은 몸체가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돌려주세요. 수돗물을 편심을 돌려서 열어주세요. 열으셨으면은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스를 다 넣어서 몸체를 장착을 브라켓에 걸어서 장착을 다 하였습니다. 몸체하고 해바라기 대하고 끼워서 쭉 밀어넣어서 위에 브라켓하고 또 연결을 또 시켜주세요. 자, 해바라기까지 장착을 다 하였습니다. 몸체에 대를 부착해서 조여주시고 샤워기 거치대는 좌우로 조정을 할 수 있으니 오른쪽으로 샤워기 거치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려서 돌리시기만 하면은 조절 가능 다 하시니까 조절도 할 수 있어요. 거치대도 표시를 해서 칼로 두 개를 장착을 또 해서 해바라기 대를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각렌치 풀어서 브라켓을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거치대를 풀어서 최대한 조여주세요. 조여주신 다음에 거치대하고 해바라기 대하고 장착을 해서 육각렌치로 다시 조여주세요. 장착을 다 했으면은 비누대 끼우시고 비누대도 꼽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꼽으셔가지고 높낮이 조절할 수가 있고, 모든 게 장착이 다 됐으면은 다 이제 조여주세요. 뚜껑으로 마감을 하여 주세요. 그런 다음에 최대한 올려주셔가지고 샤워기 줄하고 헤드하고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샤워기 줄은 이 몸체 밑에 보시면은 연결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연결해서 몽키로 조여주세요. 샤워기 헤드, 헤드도 넣으실 때 고무 바퀴 하나 넣으시고 헤드도 조여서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완성. 확인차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일체형 해바라기는 포수구에 나오는 거 하나 있고, 샤워 줄에서 헤드로 나오는 게 하나 있고, 해바라기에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다 세 가지 종류를 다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디 샤워기에서 해바라기 일체형으로 하는 교환하는 순서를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